에이, 그립 잡는 법 아세요? 서브 그립?
그립 몰라요.
라켓을 한번 걸고,
라켓 걸고? 어떻게 걸고? 계속 던져요, 토스만?
여기 쓰세요.
아, 꼭 여기서 해야 돼요?
좀 더 연습.
좀 더 잘하라고요? 선생님, 이거 토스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네, 지금처럼. 어렵죠? 연습 많이 해야 돼요. <laughs> 네?
선생님 그냥 대신 던져주면 안 돼요?
오늘은 서브 연습 해볼 건데 그립 잡는 법 아세요?
네.
서브 그립?
그립 몰라요. 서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서브 그립은 라켓 잡고 쭉 타고 내려와 보세요.
아, 쭉 타고 내려가면 돼요?
네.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 편안하게 잡으시면 이게 서브 그립이에요.
네. 아, 이렇게?
네, 네, 쉽죠?
쉽네. 이렇게 껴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된다고?
네, 쭉 내려오시면 돼요.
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고 항상 서브는 여기서 넣었을 때는 이 반대 방향으로 넣는 거예요.
네.
저 대각선으로 네모칸, 작은 네모칸 있죠?
대각선으로? 네네네.
거기 안에다가 공을 넣으셔야 되는데 토스를 올릴 때 12시에서 1시 방향으로, 12시에서 1시 방향으로, 네, 손가락 튕기지 말고 그대로 쭉 밀고 올리시면 돼요.
네. 12시에서 1시. 12시에서 1시. 네.
그래서 동시에
오, 잘하시네요, 선생님.
이렇게 <laughs> 한번, 네, 12시에서 1시 방향으로 그러면은 라켓을 한번 걸고,
12시에서 1시. 그냥 그렇게 하면 돼요? 저 처음인데 그냥 그렇게 하면 된다고요? 네. 라켓 걸고? 어떻게 걸고?
서브가 처음이에요. 라켓 지금은 동시에 하는 동작이 어려우니까 먼저 활로스윙 라켓 이렇게 빼보세요.
네. 아, 그쵸. 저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라켓?
네, 어깨랑 팔꿈치, 네, 어깨랑 팔꿈치 선이 평행 직각되게, 네, 네, 그리고 손목은 이렇게, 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아까 제가 토스 어디에 올리라 그랬죠?
제가 여기 쓸게요. 어깨랑 팔꿈치 선 직각되게. 손목 안쪽으로. 아, 이 상태에서. 토스 12시에서 1시.
네, 12시에서 1시 방향으로.
네.
그리고 이렇게 선을 밟으면은 풋볼이에요. 뒤로 가세요.
아, 폴트예요? 뒤로?
네.
하나 버리고.
그래서, 네.
12시에서 1시. 계속 던져요, 토스만?
아니요, 토스 12시에서 1시 방향으로 쭉 올라가면은 그때 손을 뻗어서 치는 거예요.
손을 뻗어서.
네.
이렇게.
그대로 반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왼쪽까지.
네.
아, 이렇게.
그대로 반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왼쪽까지.
네.
아, 이렇게 딱 얹어놓고 라인 밟지 말고.
네. 네.
발은 어떻게 놔요? 그냥 넣으면 돼요?
발 이렇게 왼발을 앞에 두고 오른발 뒤에 한 45도 각도 정도로.
45도.
네.
뒷발은 그냥 이렇게.
네, 뒷발도 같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12시, 1시. 이제 쳐볼까요?
네. 네.
던져서 12시, 1시.
쭉 치고
맞을 때 라켓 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라켓면이 이렇게 엎어지는 게 아니고 정확히 가운데 맞추려면은 정면 보고, 네, 하고, 네.
네. 정면 보고 하고 왼쪽까지. 오케이.
에이, 이게 지금 타점이 너무 낮아요.
잘했나요? 네. 낮다고?
네, 가운데 맞추려면은 좀 더 높은 타점에서, 아이고, 높은 타점에서 <laughs> 높은 타점에서 툭 이런 식으로, 예, 높은 데서.
네. 어떻게 하라고요? 높은 타점에서, 아, 좀 더 높은 데서 맞추라고.
그래야지 공이 멀리 나갈 수 있어요.
공 주세요. 높은 데서. 한 이쯤이면 돼요.
네, 그러니까 토스를 정확히 올려야 돼요.
토스를 정확히라는 거는, 아, 꼭 여기서 해야 돼요?
여기서 여기 쓰세요. <laughs> 여기서 반대.
네, 알겠습니다.
아, 거기 안 서, 아, 여기 서도 돼요. 상관없어요.
팔 들고
네.
좀 더 연습.
좀 더 잘하라고요?
좀 더 연습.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제가 뭐라 그랬죠? 하얀 선을 밟으면 된다, 안 된다?
뭐야.
네, <laughs> 안 된다.
제가 초보라서 몰라서 그래요.
네, 괜찮아요.
이렇게?
다시. 네. 네, 지금처럼.
쌤, 이거 토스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렵죠? 연습 많이 해야 돼요. <laughs> 네?
쌤 그냥 대신 던져주면 안 돼요? 토스 이렇게 대신 던져주고 저는 이거
나중에 시합 나갈 때 그렇게 할 거예요?
아니요.
그쵸? 실전처럼. 연습은 항상 실전처럼.
아, 이 선생님 되게 논리적이다.
<laughs> 연습은 항상 실전처럼.
들고 높게 그대로 쭉.
네.
오케이.
네.
아, 잘 되네.
아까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죠?
네.
근데 계속 이렇게만 하면 돼요?
하고
팔 들고 놓고 셋.
계속 연습하세요. 투. 지금은 타점이 너무 낮아요.
왜 하나를 하면 하나가 안 되죠?
그쵸?
네.
복합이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연습할 수밖에 없어요.
아, 연습이에요?
<laughs> 연습.
<laughs>
다시 다시 그런 건 잡아주고 너무 마음이 급하면은 한 몇 번 튀겨주세요. 이렇게.
아, 땅에 몇 번 튀겨요?
예, 한 두세 번.
아, 선수들 보니까 이렇게 하던데.
예, 그냥 심호흡.
이때 심호흡 하는 거예요?
예, 긴장이 많이 되니까. 예, 긴장 좀 풀려는 의미로.
긴장하지 말라고? 이때 심호흡 하라고?
네.
더 안 되는데, 쌤.
왜 걸치고 있어요? 이렇게 살짝 들어야죠.
아, 팔 들고 팔.
다시.
이거 튀기라 그래가지고 이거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튀기지 마세요. 항상 자신에게 편한 방법을 찾으면 돼요.
아, 그래요? 아, 네.
저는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회원님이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딱 찾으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중에, 아, 나한테 맞는 거. 그럼 이거 일단 튀겨볼게요.
네.
천천히. 여기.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오케이.
잘했어요, 방금.